프리미어 프로에 곧 추가될 예정이라는 역대급 AI 기능 오브젝트 마스크 툴, 개체 마스크 툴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오브젝트 마스크 툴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선택하고 내가 사람 개체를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사람을 띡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이 사람을 인식해서 개체를 이렇게 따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잘 따질 때가 있고 잘 안 따질 때가 있겠죠? 먼저 밑에 있는 요 빨간색 이 친구, 요거는 이 영역을 그냥 내가 보기 쉬운 색깔로 하나 선택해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사각형 툴과 lasso tool이라고 하죠. 올가미 툴, 둘 중에서 하나 선택할 수 있고 이 툴은 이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와 같이 짝꿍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러스는 영역 추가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림자도 영역을 추가하고 싶다. 사각형으로 그리는 것보다 자유롭게 그리는 게 낫겠죠? 이 lasso tool 올가미를 선택하고 플러스 체크한 상태에서 이 영역을 추가하게끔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여기도 이렇게 추가되는 거라 봐주시면 되겠고, 마이너스는 반대로 영역 차감이죠. 그림자는 빼고 싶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선택하시고 그 영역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그 영역만 자동으로 이렇게 빠지는 옵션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개체가 잘 선택이 됐다면 효과 컨트롤 창으로 갈게요. 할당되지 않은 마스크라는 새로운 옵션이 생긴 게 확인이 될 거고, 거기에 개체 마스크, 오브젝트 마스크라고 해서 내가 선택한 개체가 마스크 영역으로 잘 지정이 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이 개체를 따라가기 위해 tracker의 재생 버튼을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에이아이가 돌아가면서 이 사람을 자동으로 추적해서 따라가는 게 보이죠? 그러면 이렇게 키프레임이 따라라락 찍히면서 마스크 영역이 잘 잡히는 게 확인이 되는데요. 이렇게 생성된 개체 마스크를 꾹 눌러서 불투명도 opacity 쪽에다가 드래그 드랍을 해보시면 이렇게 사람만 영상에서 딱 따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invert 반전된 메뉴가 있죠. 여기를 체크하게 되면 사람 모양으로 구멍이 뚫리게 영역을 반전시킬 수도 있어서 여기 안에다가 내가 뭔가를 집어넣을 수도 있게 되겠죠. 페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영역의 경계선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고요. 확장, expansion 기능이 있어서 지저분하게 따진 이런 테두리들은 조금 더 깔끔하게 마스크 처리를 할 수도 있게 됩니다. 효과를 하나 집어넣는다. 예를 들어서 램프라는 효과 하나 넣어볼게요. 이 친구를 영상에다가 드래그 드랍해서 적용하게 되면 효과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내가 마스크를 드래그 드랍해서 넣지 않아도 자동으로 효과 안에 이 개체 마스크가 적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딱 요만큼 이제 적용이 되게 되는 거죠.